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요정왕 패스를 추첨을 통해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플레이오 앱 다운로드 링크로 다운로드 하시고 시크릿 코드에 ND러너 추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플레이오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그거 눌러서 다운로드 받으시고 시크릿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제가 3월 23일 라이브 방송에서 추첨을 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시크릿 코드 입력하신 분만 드릴 수 있고요. 상품 인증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어플은 게임만 하면 자동으로 잼이 쌓이고 이걸 모아서 여러분들이 상점에서 기프트카드, 문화상품권을 교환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ND러너 추천 추가로 입력하면 만잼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정왕 패스가 이미 있으신 분이나 받기 싫으신 분은 기프트카드나 문화상품권으로 대신 드리겠습니다. 자, 쿠키런 킹덤 역대 최고의 재화 모으기 장인입니다. 핵과금 유저는 저렇게 모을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놀랍게도 이분은 무과금 유저입니다. 자, 썸네일에 있는 크리스탈 그리고 쿠키 커터 요거만 보면은 솔직히 과금으로 저렇게 만들려면 돈 몇백만 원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거의 엄청나게 과금을 많이 해도 이런 수치는 만들기가 힘들고요. 자, 일단 무과금인지 어떻게 아냐. 자, 왼쪽에는 아이디가 나와서 제가 공개 안하고 반쪽만 보여드리면, 자, 유료 재화는 패키지 같은 걸 구매해서 얻을 수 있는 재화입니다. 자, 왼쪽에 보면 유료는 전부 다 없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무료에 나와 있는 재화 수치가 표기가 됩니다. 거의 계정 탐방식이긴 한데 일단 재고 재화 모은 거 보세요. 일단 무과금으로 요정왕 모은 거, 그리고 길드 뽑기권. 자, 저거 몇 개인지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야, 길드 뽑기권 350만 개. 저 뽑는 데만도 엄청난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게 광기입니다. 자, 수많은 상자들, 수많은 토핑권들, 이거 다 모은 거예요. 자, 그리고 참고로 이분은 무과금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꾸준히 하면 석상 말렙이 아니었네? 네, 빛조각도 30만 개 모아 놓으신 상태. 난 다 말렙이라 쌓이는 줄 알았는데, 자, 저분은 일부러 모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채팅창에 아까 나왔는데 왜 모으기 장인이면 고기젤리랑 두툼젤리는 안 모으나요? 이것까지 모으는 거면 게임을 놔버린 겁니다.
한 입에 넣고 드시는 걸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시나요?
음식 먹는 것도 뭔가 취향이 이분은 확실하게 있을 것 같아요. 인내심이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자, 이분은 모으는 게 취미랍니다. 이거 유물도 혹시 모으는 거 취미신가요? 그런 것 같은데? 이거 유물 모으기도 취미시죠? 온갖 유물이란 유물 다 모아져 있는 느낌이다. 자, 오로라 재료도 이렇게나 많이 모아져 있고 8,000개 넘게 있으신데 다 쓸데가 없는 게 아니라 모으는 것 때문에 안 쓰시는 거고요. 자, 이번 영상은 말 그대로 모으는 게 취미이기 때문에 뭐 극한의 효율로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보다는 거의 구경 컨셉 같아요. 자, 일단 12렙이라 쿠키하우스는 10레벨을 찍는 게 좋은데 10레벨 다 잘 찍었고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랜드마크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그래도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얘네 두 개는 좀 지어주는 게 좋지 않나. 자, 일단 기본적으로 얘는 한 달에 만렙 찍은 사람과 안 찍은 사람 1000개 차이 납니다. 얘는 한 달에 1500개 정도 차이 납니다. 두 개 안 지어지면은 2500개 고기자리 차이 납니다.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고요. 자, 그리고 킹덤 접지 않고 꾸준히 할 거라면 요거 지어주는 게 중요한데, 나중에 왕국 번영도 점수 올리려면 지어줘야 되는 건 맞는데 우선순위는 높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오로라 재료가 몇천 개, 거의 10,000개 가까이 있기 때문에 여유가 되면 얘도 지어주시면 되고, 자, 창고는 249. 네, 아직 여유롭다. 스펠 토핑도 모으시는 것 같기 때문에 제가 뭐 굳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렇게 따로 언급은 안 할 거고요.
가출이요? 13번 정도? 라라라랄랄라. 역시 공주는 다르죠?
무명기사단.
자, 연구소는 아주 모범적으로 잘 되어 있네요. 쿠키 연구도 아주 모범적으로 잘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왕국 연구에서 이렇게 단계 올라와서 연구 가속 있죠? 요거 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쿠키 연구 쪽 와서 다 골고루 다 찍어준 다음에 공채방 순서대로, 네, 공채방 순서하고, 여기서 더 올려줄 거는 폭발 사격, 그 다음에 마법, 폭발에는 세인트릴리, 캡틴, 캐비어, 푸른주스, 사격에는 이제 트위즐이나 크렘, 뭐 골드치즈가 있죠. 마법에는 서리왕, 그런 애들 딜 좀 올려주려면 뭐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고도 봅시다. 모으는 거 좋아하시면 재고는, 자, 기본 재료는 상당히 낮고요. 자, 이게 이렇게 많이 쌓이는 거는 젤리베리 관련된 테크가 낮다는 뜻이고요. 네, 나머지 재고는 그렇게 엄청나게 모아두신 건 아니고요. 테크 자체가 전부 다 낮네요. 자, 이제 그 다음, 자, 신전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뚫지 마시고 키워야 될 거 일단 보겠습니다. 야, 근데 무과금 무과금인데 세인트릴리가 2초월이야? 무과금으로 이성이면 그래도 잘 나온 편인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없는 쿠키는 이분은 요정왕만 없다. 자, 키워야 될 쿠키는 뭐 다 80렙이 되어 있네요. 야, 무과금인데 2초월이야? 오, 자, 여기서 추가로 키워야 될 거는 없습니다. 다 키워져 있어요. 다 잘 키워져 있고. 자, 아레나 세팅도 보겠습니다. 이분 토핑작도 잘 돼 있는 거 아니야? 야, 비스킷도 무과금인데 열심히 하시네. 잘하고 계시네요.
아니, 크타를 아예 안 쓰는 게 아니시네? 이거 세공에다 다 하고 다 하시네. 이거는 돌리세요. 이건 못 써요. 이건 냉정하게 돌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얘를 트위즐 주고요. 얘를 돌리세요. 얘를. 야, 비스킷 짝도 잘하셨네. 토핑도 보자. 어우, 야, 이거 과금 계정이라도 다 믿겠네. 무과금 중에 내가 본 사람 중에 스펙 제일 좋은 것 같다. 단순히 저 크탈 제외하고요. 크탈 쓰면은 당연히 더 좋겠죠 뭐. 요정왕을 안 쓰시고 이렇게 하는 것 중에는 뭐 이 정도 세팅으로 하는 게 현재로서는 예, 최선이라 뭐 여러분들 보이는 것처럼 다 승리하고 있죠. 이분은 뭐 딱히 피드백이 필요한 것보다는 제가 탐방하는 수준입니다. 11억은 될 것 같아요. 11억 이상? 이거는 얼마 나와요? 지금은 일단 이대로 쓰시는 게 맞아요. 락사로 넘어가고 싶은데 승급이 좀 2성까지는 2초월까지는 돼야 돼서, 아니면은 비스킷 짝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토핑은 되고 스펙 다 되거든요. 맞추면 돌아갈 수 있게 할 수 있는데 지금 굳이 억지로 맞출 이유가 없어요. 업데이트나 의적 마일리지 나오면 그거 승급해서 그때 가도 상관없습니다. 이분은 세팅을 못 하시는 게 아니라 다 할 줄 아시는 분이라서 컨트롤이 필요하기 싫다 그러잖아요. 제가 하나 세팅을 해드릴게요. 얘는 아몬드 하셔야 돼요. 쿨하면은 안 되고 아몬드. 여기서부터 지금 세팅한 덱으로 쭉 가세요. 아마 여기는 안 깨질 거예요. 여기는 솔직히 저걸로 타이밍 맞춰서 하면 깨지기도 하긴 하는데 여기는 제가 따로 올릴게요. 이거는 좀 약간 구간마다 좀 덱이 정해져 있어서. 그리고 모으는 거 좋아하시는 거는 알겠는데 가급적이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번영도 이 버프 차이가 진짜 커요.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영토 확장이 싫으실 수도 있는데 여기 보면은 영토 확장 올라가고 그 다음에 랜드마크 아까 안 지은 거 지어주시고 쿠키 초월 올리면은 되는데 이 common이랑 레어랑 에픽도 올리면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걔네 올라서 이거 번영도 쫙 올리세요. 진짜 역대 최고의 무과금 계정 모으기 장인 계정을 탐방을 했네요. 자, 일단 원장님 개평은 여기서 마치고 모르는 거 있으면은 저한테 물어봐 주세요.